오늘 저희 키오자에서 베네치아 가는 교통편이 페리가 있다고 해서 타려고 알아보려고 하는데 어제 날씨가 좀 안 좋았거든요. 근데 오늘 날씨가 맑아서 베네치아 잠깐 다녀올 수 있지 않을까 해서 한번 가는 배랑 오는 배 시간을 알아보러 가보겠습니다. 가는 배는 괜찮은데 오는 배가 너무 늦거나 어, 돌, 둘러보기 좀 애매한 시간대면은 좀 과감하게 포기를 하려고 하는데 일단은 가보시죠. 보시면 여기 저희가 있는 키오자, 그다음에 <laughs> 카로만, 뭐 펠레 여기, 여기 마레, 여기 알베로니, 네, 리도.
알베로니, 엘리자베타. 네.
그래서 이렇게 가서 여기서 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환승을 좀 많이 하는데 전체적으로 여기까지 칠십오 분 걸리고 여기서 십오 분 정도 대략 소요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한 1시간 반 예상하면 될 것 같은데 중간에 환승하는 시간 고려하면 넉넉히 두 시간 정도 예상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십사 시간 있다고 하니까 돌아오는 거 걱정 없이 저녁까지 먹고 오겠습니다. 여기다 찍겠습니다. 오, 열렸다. 야.
드디어 탑승하나요?
네. 어려울 게 없어요.
음. 응? 바깥이 낫지 않겠어? 응. 어차피 안에는, 안에는 자리가 많으니까.
멈추면 들어오고.
응, 응.
야.
여기가 뒤인가 보다.
어?
여기가 뒤인가 보다.
아, 그래, 우리 거꾸로 가는 게?
아, 괜찮을 것 같아.
왜? 이런 분위기를 찍어야지. 와, 저희 지금 맨 뒤쪽 자리에 탑승을 했는데요. <laughs> 살짝 무서운데 살짝 재밌는 것 같은 느낌. 놀이기구는 저리 가라야. <laughs> 이건 백 퍼센트 리얼이다. 야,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배 타고 베네치아 처음 가는 사람들.
아, 배가 갑니다. 저기 키오자가 이뻐. 여기도 베니스 같아. 저기 쓴 다음에 버스를 타고 가야 되는 것 같아.
아, 저희 이번에 처음 내리는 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버스 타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이번에는 와, 다 내리는 것 같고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바이크도 타시고 자전거도 타시고. 따, 육지다.
버스를 타러 가야 되는 것 같은데 버스가 여긴가요? 어, 여기가 버스인데? 여기가 버스인데? 아, 여기서 타는 것 같은데? 찍었어.
저희 드디어 버스가
응. 어, 안 찍어도 되나? 네, 저희는 키오자에서 페리를 한번 타고 이제 버스 십일 번, 십일 번 버스가 있어요. 이걸 타고 세인트 산타마리아 엘리자베타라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중간에 이게 또 섬이 있어가지고 터널로 내려가는 건지 지하 터널로 내려가는지 아니면 배스라, 배를 한번 또 갈아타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이 버스 자체는 엘리자베타로 바로 간다고 했거든요. 그러면은 그 엘리자베타에서 베니스 마르코로 가는 배가 있다고 합니다. 그것까지 타는 게 이번 미션인데 성공할 수 있도록 네,
화이팅!
같이 빌어주세요. 네.
응. 아니, 저희는 계속 버스가 산타마리아? 산타마리아?
산타 모레? 뭐 아무튼 중간에 도착지
산타모레? 네. 까지 간다고 써있어서 우리가 그 많은 노선을
델 마레, 산타마리아 델 마레.
산타마리아 델 마레까지 네. 다 일일이 이거 어떻게 환승을 해야 되지? 그래서 되게 혼란스러웠는데 저희의 궁금증이 해결됐습니다.
네, 버스가 페리를 탔습니다.
버스가 <laughs> 버스가 페리에 대신 환승을 해주고 있어요. 네. 이런 일이. 이탈리아 여행, 이탈리아 여행을 사십 대 처음 하면 이렇게 됩니다.
내려도 되는 것 같아. 뭘 생소하죠.
네.
새로운 나라는 다 생소합니다. 시스템이 다르기 때문에 승객들은 동요하지 않고 내리지 않습니다. 네. 바깥에 나가서 좀 구경 좀 해보고 싶은데
제가 나갔다 못 들어올 수가 있어요. 별거 없어. 어.
여긴 것 같습니다. 버스 여기서 섭니다. 그냥 내리는데? 응. 어. 그냥 내리네. 어우, 눈부셔.
어우, 뜨거워.
여기로 가는 것 같은데? 여기로?
저희는 지금 잘 도착을 했고요. 와. 음. 저희 지금 이제 산, 이제 마지막 배를 타는 건가요? 음. 배를 탑니다. 안전하게 합니다.
상당히 크네요, 규모가. 정확하게 <clears throat> 대중교통으로 한 시간 반 만에 딱 세 시입니다 지금. 그래서 한 시간 반 만에 도착했고요. 키오자에서 한 시간 반 그냥 편하게 차 타고 배 타고 오면은 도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가 바로 베네치아입니다. 와, 날씨 너무 좋다잉.
이런 수로도 있고요. 날씨가 오늘 날씨가 오늘 개탔네요. 구름 한 점 없, 없진 않지만 구름 한 점 없이 맑은 날입니다. 음.
베니스입니다. 베니스.
야, 아, 금강산도 식구경인데 제가 어디 나오는 거죠?
베니스입니다.
아, 네. 이게 약간 돌려주세요. 아, 여기서. 네. 와.
베니스 느낌입니다.
와. 다들 택시 타고 계십니다.
그리고 응, 독보적이다. 이게 산 마르코 대성당이라고 합니다. 네. 입장료 따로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와, 확실히 사람이 많습니다. 베네치아는 진짜 사람이 많아요. 모든 관광객이 다 이쪽으로 오는 것 같아요.
어, 이거 많이 본 광경인데 여기.
네, 지금 아까 검색해서 온 중국집에 왔고요. 네, 짬뽕 제대로 나왔습니다. 엄청 푸짐해요.
对对，我一直来吃，他
작은 그릇에 가득 채워서 나왔어요.
对，就就两天前。
그리고 오랜만에 젓가락, 젓가락 이렇게.
这个你有点懵了。
음, 먹겠습니다. 오, 푸짐한데?
음.
떡을 튀겨서 해산물하고 같이 소스하고 먹는 요리인 거죠? 이름 모르겠지만.
네네.
안 눌렀다.
굴소스 같은 거 양념됐는지 그냥 짝짝지근하게 맛있어요.
음.
간 짭조름하고.
음. 떡 자체를 오랜만에 먹네. 입니다. 음식, 와, 빨리 나왔어요.
Thank you.
네, 지금 시킨 쌀밥 고봉밥을 주셨네요.
많이 줬어요. 음.
<laughs>
Thank you very much. I like this. 예. <laughs> Thank you. 베네치아 리알토 다리인데 어우 사람 진짜 많죠? 사람 많습니다. 구경해야지. 베니스의 리알토 다리 꼭대기입니다. 와, 사람 진짜 많다잉.
일단 베네치아에 와봤다.
이제 와봤으니 또 더 둘러봐야죠. 이게 리알토 다리라고 합니다.
리알토 다리.
진짜 많아. 옆에선 야바이 하고 있고 막 바람잡이도 많고.
셀카 하나. 장난 아니다. 여기 지금 유명한 다리 올라와 있는데 분위기 장난 아닙니다. 진짜 이렇게 많은 인파는 진짜 너무 오랜만인 것 같아요. Oh my god. 반대가 또 있는 거야? 우와, 여기 뭐야? 지금 이렇게 건너왔더니 이런 광경이 펼쳐지네요.
리알토 다리인데 좀 큰 다리예요. 오, 여기 사람 다 있어.
<laughs> 와, 아이고, 아이고, 저리, 네?
느낌이 어때요? 좋아요?
네, 좋은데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네, 정신이 없네요.
저희가 사람 많은데 별로 안 좋아해.
응.
사람들이 여기에만 줄 서 있어. 줄 서 있는 이유가 있겠죠? 그렇지.
예.
무슨 맛 시켰어요?
저는 라즈베리 초코요.
라즈베리 초코? 음, 어, 진해. 아, 달아. 밑에 거는 티라미수, 위에 거는 딸기인데 저는 약간 오히려 더 순수하고 너무 달지 않은 맛이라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레몬을 일부러 안 시켜보긴 했는데 티라미수보단 스트로베리가 괜찮은 것 같아요. 전 전체적으로 상큼한 걸 계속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맛있습니다. 표정 관리. 아무튼 그래도 와봤다. 키오자라는 지역에 오지 않았으면 베네치아는 거쳐갔을 텐데 저희가 키오자로 오는 바람에 한번 오게 됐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어.
종치네요. 이 갈매기가 장관이다.
베네치아의 대, 마르코 대성당까지 왔다가 저희는 이제 다른 볼거리를 좀 보러 더 움직여 보다가 해지는 걸 보고 키오자로 돌아가야겠죠? 네, 키오자까지 갈 길이 멉니다.
아, 멀지 않아요. 자, 한 바퀴 돌게요. 짝, 돌아. 예. <laughs> 이렇게 뒤에 이렇게 이런 모양.
대박이네요. 만원 페리 탑승 중.
이 버스 타고 가면 됩니다. 네. 저희는 이제 키오자 가는 버스까지, 아니 펠레스티니아? 가는 버스까지 잘 탔습니다. 네, 그래서 이 티켓으로 이제 모든 데를 돌아다닐 수 있었던 거죠, 원래는. 근데 이제 저희는 베네치아 구경을 많이 못했기 때문에 이거 타고 베네치아 왔다 갔다 하는데 사용했습니다.
어, 카메라.
네, 저희도 좀 기진맥진인 게 사람도 많은데 대중교통에도 사람이 많았는데 아무튼 이 버스 타고 갑니다. 어땠어요, 베네치아? 생, 살아생전 처음 베네치아잖아요.
사람 많은 거는 괜찮은데 저는 이게 진짜 담배 연기 아마 힘드시는 분들은 좀 고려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머리가 지금 핑 돌 정도로 담배 연기에 오늘 하루 종일 시달렸습니다. 네.
그거 말고 다른 얘기.
저희가 키오자에 어쨌든 키오자의 거점을 잡은 거는 신의 한 수였다. 키오자에 가서 힐링을 좀 하겠습니다. 네.
키오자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근데 느낌은 베네치아의 느낌이 있는데, 물론 베네치아는 좀 달라요. 베네치아는 굉장히 붐비고 사람 많고 상점 많고 한데, 거기는 약간 키오자는 그렇진 않았잖아요.
화려하고
그래서 약간 키오자에 거점을 두고 베네치아에 잠깐 보러 갔다 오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 이 티켓은 뭐 이것저것 다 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하나 끊어가지고 하루 종일 돌아다니면 질리게 보게 됩니다.
이십오 유로.
네.
그리고 주말에 오시게 되면은 베네치아에 워낙에 이제 사람들이 많이 몰려오다 보니까 관광객들을 좀 걸러서 받으려고 주말에 오시게 되면은 오 유로, 오 유로씩 약간 세금 같은 거, 관공세 같은 거를 내셔야 되는데 베네치아에 숙박을 하시면은 상관이 없는데 당일치기로 주말이나 빨간 날에 이제 방문하실 분들은 오 유로를 미리 온라인 사이트 공식 홈페이지에서 납부하신 다음에 중간중간에 검표하시는 분들이 있대요.
오 유로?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무작위로 만약에 해서 걸려서 벌금을 물으면은 뭐 칠만 원 이상 벌금을 내야 된다고 하니까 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왕이면 베네치아는 평일 당일치기를 추천드린다.
아, 네.
네, 이상입니다. 버스 출발 안 하네요. 네. 지금 테디님은 버스에서 내려가지고 배 안으로 한번 나가본다고 갔습니다.
저기 멀리 불빛이 많은 데가 베네치아였는데 저기서부터 배를 타고 버스 타고 돌아오고 있습니다. 재미난 여행이었다. 지영! 지영! <laughs> 정박하는 거지, 이제. 네, 이렇게 배를 타고 다시 저희가 <laughs> 숙소가 있는 곳으로 돌아왔습니다. 키오자. 이게 이십사 시간 있나봐요, 진짜. 네, 내려야죠, 여기서. 음. 음. 가시죠. 도착. 도착. 앞으로 가. 키오자에 삼 박 사 일 동안 머물러 봤는데 되게 아담하고 걸어서는 다 다닐 수 있어요. 그래도 거리상은 좀 되지만 그래도 어, 아, 이렇게도 사람이 살 수가 있구나. 그리고 수상도시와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그 베니스처럼 이렇게 지나가는 다리도 있고 해요. 근데 이 키오자는 베니스보다는 아래쪽에 있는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확실히 아까 저희 베니스 갔다 왔는데 거기보단 사람이 굉장히 작아요. 그래서 좀 여유롭지만 그래도 맛있는 식당도 많고 피자집도 많아서 이쪽을 거점을 삼아서 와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서 대중교통으로, 대중교통이 배, 배거든요. 배랑 버스를 타고 베네치아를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여기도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국인들이 많이 오지 않는 도시인 것 같고 중국인도 전혀 없어요. <laughs> 그래서 거의 저희가 이방인들이었는데 여기서 그래도 잘 머물다 갑니다. 좋은 공연도 봤고 좋은 레스토랑에서 뭐 무지개라는 단어도 알려드렸고, 그래서 오늘 저희는 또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어디로 가는지 아직 안 정해졌죠?
시에나가 될 것 같아요.
네, 시에나 쪽으로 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거기 가서 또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렌체는 가지 않겠다.
안 가?
네. 도시는 당분간 쉬겠습니다. 네. 저희는 소도시가 맞는 것 같습니다.
베네치아 가서 오늘 힘들었나 보네.
아, 담배 연기가 너무 힘들어서 진짜로.
조용하네. 저희가 여행에서 추구하는 거는 여유와 힐링인 것 같아요.